또 이한이라는 분은 그러니까 유디티에 육 개월간 머물면서 교육을 시켰다고 해요. 한국 유디티를. 아, 이런 건 너무 좋은 기회지. 연합훈련 해봤자 길어야 뭐 이 주 이렇게밖에 못하는데 육 개월간 머물면서 정말 세부적인 것까지 하나하나 다 배울 수 있으면 너무 이분은 감사한 분입니다. 감사한 분. <laughs> 네, 응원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유디티의 좋은 점이 정말 이런 부분이에요. 계속 끊임없이 받아들이려고 하는 점. 어, 우리가 조금 뭐 자존심 상할 수도 있겠지만 충분히 배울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배우려고 노력하는 점. 이렇게 네이비실 실전 경험이 많은 그 대원을 모셔왔다고 해야 되나? 모셔와가지고 육 개월 동안 머물면서 음, 배우고 수련하고 훈련하고 이런 부분은 유디티의 정말 큰 장점이거든요. 저는 유디티가 정말 강하다고 생각하는 부대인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네이비실하고 계속 이렇게 교류하고 연합훈련하고 이런 것 때문에 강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권투, 그러니까 복싱 세계 챔피언이 계속 스파링 해주는 사람하고 혼자서만 훈련하는 사람하고 기량 차이의 발전은 그거는 비교할 수가 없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우리하고 스파링을 해주는 거야, 네이비실이. 그런 부분 그건 모르겠어요.
다른 부대들은 안 해요?
<laughs> 다른 부대 했는지 안 했는지 제가 그건 모르기 때문에 아무튼 그런 부분은 우리 부대가 충분히 발전할 수 있는 계기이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죠. 아, 처음에 턱걸이 했는데 이제는 처음부터 권총 사격을 해요. 그리고 에이치아이디가 이동규가 대표로 나와서 너무나 당연하게 유디유를 지목했습니다. <laughs> 네. 아무래도 대중들은 정보사에 대한 관심이 많을 거기 때문에 알려지지 않은 부분이 많은 부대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흥미를 느낄 거기 때문에 그렇게 일부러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동규 대원이 나왔어요. 앞에서 계속 보면은 시즌투에서 사격 에이스로 활약했고 사격왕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방송으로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직은 물음표다? 약간 이런 생각이거든요. 왜냐면 그때 이제 권총 세 발하고 저격총 한 발 이렇게 총 네 발을 쐈어요. 근데 그때 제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는데 잠시만요. 확인 좀 해볼게요. 지금 작년 영상을 한번 봤는데 이동규 대원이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맞췄어요. 세 발을. 잘 쏘는 대원인 건 맞는데 점수로 따지면은 자, 이거 이동규 대원이 이십팔 점이에요. 십 점 두 개, 팔 점 하나. 그래서 이게 이십팔 점이고 이거는 구 점이 세 개이기 때문에 이십칠 점이에요. 그렇죠? 근데 점수로만 따지면은 이게 더 높아. 그렇죠? 근데 저희가 군대에서는 최대한 탄착군이 모이게 쏘는 거를 이제 잘 쏜다고 하기 때문에 이 이렇게 쏘는 거를 더 잘 쏜다고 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세 발 중에 한 발이 빠지는 사수를 뭐 에이스다 이렇게 칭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좀 이게 제 생각이고, 또 저격총도 살짝 상탄이 났었고 그래가지고 기본적인 사격에 대한 능력이 있는 건 맞아요. 사격에 대한 능력이 없으면은 그냥 막 이렇게 쏩니다. 이렇게. 근데 십 점 그것도 정 한가운데 들어갈 정도의 능력을 보였으면은 사격에 대한 기본적인 능력은 있는 거다. 근데 정말 그 중에서도 에이스급 정말 제일 잘 쏜다고 말하기에는 아직 조금은 물음표다. 약간 음.
저 팔 점은 방송이라서 긴장한 거.
아, 물론 그럴 수도 있죠. 방송이라서 긴장하면 당연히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저는 그런 것까지 뭐 고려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냥 결과만 보고 얘기하니까 다시 한번 보면 좀 더 이제 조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사격하는 걸 보면. 저는 이제 권총 사격할 때는 이제 그립하고 이 총 손이 어느 정도 흔들리는지만 보거든요.
그립이 뭐야?
이게 권총 잡는 파지라고 해야 되나? 권총 잡는 방법. 이제 그거를 주로 보고 그 다음에 완전히 조준했을 때 총이 어느 정도 흔들리는지, 이게 사람에 따라 이렇게 막 많이 흔들리는 사람도 있고 완전히 흔들리지 않고 가만히 있는 사람도 있거든요. 당연히 흔들리지 않고 가만히 있는 사람이 점수가 훨씬 더 잘 나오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보는데 이동규 대원 파지법도 좋고 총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엑스텐 한가운데 들어가네.
거봐요, 잘 쏘는 거 맞죠?
<laughs> 잘 쏘는 거 맞네. 지금 칠공칠 대원이 사격을 하는데 어, 이분은 딱 봐도 잘 쏠 것 같아요. 일단 왼손이 이 권총을 너무 잘 잡아주고 있어. 진짜 흔들리지 않게 완전 꽉 잡아주고 있고, 그리고 아, 이 팔뚝이 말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 강력한 왼팔이 내 총은 흔들리지 않아 <laughs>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안 봐도 잘 쏠 것 같습니다. 진짜 권총 사격을 많이 해본 티가 나네. 정말로.
어디서 티가 나죠?
이 손 그립에서 파지하는 거에서 다들 빠져요 계속. 해상 사격을 처음에 해가지고. 근데 해상 사격 많이 해도 이 탄착군 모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정말 어려워요. 파도도 있고 바람도 영향도 있고 그런데 항상 똑같은 조건에서 쏠 때가 단 한 번도 없어요. 왜냐하면 파도도 그때그때 다 다르거든. 우리가 해수욕장 같은 데 가도 계속 똑같은 파도가 치는 게 아니잖아. 매번 다른 파도가 이렇게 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항상 같은 조건에서의 사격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매번 새로운 조건에서 사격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탄착군 모이기가 정말 쉽지 않아요. 어, 미군은 그냥 뭐 제스처 하나하나에서 <laughs> 진짜 어, 스웩이 난리, 남다르네요.
스웩, 스웩.
막 이러고. <laughs> 그리고 준비 자세도 우리 한국군하고는 좀 달라요. 우리 한국군은 약간 이러고 있었다면 딱, 딱 어깨를 세우고 바로 이렇게 쏠, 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실전에서 그럽니까?
저는 실전 안 해봐가지고. <laughs> 뒤에 정종현 대원이 사격하는데 보면은 그 칠공칠하고 거의 비슷해요. 이 그리고 정종현 대원 보면은 완전한 양안 사격을 해요. 한쪽 눈을 조금도 찡그리지 않아. 여러분들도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그냥 손으로 이렇게 하고 저 멀리 있는 거를 한번 조준해보세요. 근데 양눈을 뜨고 있을 때하고 한쪽 눈을 감고 한쪽으로 사격했을 때하고 한쪽 눈을 감았을 때가 훨씬 더 선명하고 분명하게 보이거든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 양안 사격을 하나 한쪽을 감으나 별 차이가 없다는 거야. 만약에 차이가 크면은 당연히 한쪽 눈을 감고 쏘겠지. 근데 이제 이렇게 연습을 해서 두 개의 차이가 없게 만들어 놓은 거지. 양안 사격은 정말 어, 볼수록 대단합니다.
근데 다른 대원들도 다 그렇게 한 거 아니었어?
아, 다들, 다들 한쪽 눈 감고 합니다. 이거는 뭐 유디티하고 상관없이 <laughs> 정조은 대원이 잘하는 겁니다. 사격에서는 야, 무조건 양안 사격을 해야 되거든요. 왜냐면 한쪽 눈만 했을 때하고 두 쪽 다 했을 때하고 이 우리가 볼 수 있는 시야 차이가, 확연 차이가 나기 때문에 한쪽 눈만 감으면 이쪽은 거의 버리는 게 되거든요. 그래서 <laughs> 지금 정조은 대원 육 점 쏘고 어, 이건 내가 쏜 게 아닐 거야 그러면서 제, 죄송, 죄송합니다 <laughs> 이러면서 미군 대원들이 한 발씩 천천히 쏘는 건 우리의 사격 방식이 아니다. 실전에서는 빠르게 여러 발 쏴서 상대를 제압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뭐 당연히 맞는 말이죠. 당연히 맞는 말인데 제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초급반 때 사격을 정말 많이 해요. 하루에 수백 발씩 그거를 막 한 달, 두 달 이렇게 연속으로 하거든요. 그러면 백 미터, 이백 미터 주로 많이 하는데 백 미터를 조준을 정말 신중하게 해요. 한 발 한 발을. 처음에는 정말 신중하게 조준해서 한 발 빵. 그게 이제 일주일이 되고 한 달이 되고 두 달이 되고 그러면은 정말 이 사격에 자신이 붙어요. 그러면은 그렇게 신중하게 조준하지 않거든요. 대충 보고 빵, 대충 보고 빵. 그래도 처음에 신중하게 쏜 거하고 거의 비슷하게 들어가. 심지어는 이 사격에 자신감이 붙으면 정말 제가 이렇게 조준하고 있는데 뒤로 새가 날아가는 거예요. 새가 이렇게 한번 슝 이렇게 날아가는 거야. 근데 쏘면 맞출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딱 들더라고. 아마 쏘면, 어, 쏘면 맞을 것 같은데? 쏴볼까? 근데 이제 진짜 쏘진 않는데 그 정도로 자신감이 많이 붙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쏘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그래서 정밀 사격하는 게 뭐 전혀 의미 없다? 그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정밀 사격을 못 하는데 속사는 잘하겠습니까? 네? 그리고 시즌 투 때 유디티의 권호재하고 그 특전사의 대원하고 그 결승에서 권총 사격을 했잖아요. 거기서 정밀사도 하고 탄창 교환을 포함한 속사도 했어요. 근데 정밀사도 권호재 대원이 잘 쐈고 이 탄창 교환을 포함해서 뭐 세 발 빵빵빵 쏘고 탄창 교환하고 다시 세 발 빵빵빵 쏘고 이렇게 했는데 그것도 권호재 대원이 더 잘 쐈거든요. 그러니까 정밀사를 잘 쏘는 대원이 속사도 더 잘 쏴요. 그렇, 그렇잖아. 상식적으로. 정밀사가 이게 뭐 별 소용없는 사격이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정밀사가 정말 자신감이 생기면 그때부터는 자연스럽게 속사로 가는 겁니다. 속도가 자연스럽게 빨라지면서. 우리는 전장에서 무조건 뛰어야 돼. 그러면 걷지도 못하는 애한테 계속 뛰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잘 걸어야 잘 뛸 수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정밀 사격이 그렇게 의미 없는 사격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미군이 사격한 거에 대해서 우리나라 다 대원들이 조금 뭐 실망? 실망스러운 이제 그런 인터뷰를 많이 하는데, 근데 유디티는 매년 네비실하고 같이 훈련할 때 사격 훈련도 당연히 해요. 그렇기 때문에 네비실의 사격에 대해서 대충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더 잘합니다. 사격 훈련을 해보면 물론 그들은 이제 실전 경험이 많기 때문에 실전 가면 또 다를 수 있지만 일단은 훈련 내에서는 우리가 더 잘해요. 근데 네비, <laughs> 네비실이 이제 놀라는 거는 어떻게 저런 총으로 저렇게 쏠 수 있냐 약간 좀 이런 거거든요.
왜 총이 다 안 좋아?
훨씬 안 좋지. <laughs>
똑같은 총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훈련할 때?
아니 각 자기네 주 병기로 하는 건데 저 때만 해도 거의 뭐 십육 년 이렇게 됐으니까 그때는 이제 우리 부대의 그 병기가 별로 좋진 않았거든. 케이원에이가 썼으니까 네이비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저거는 거의 뭐 육이오 때 쓰던 총 약간 좀 이렇게 보이는 거지. 근데 지금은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지금은 지금은 뭐, 뭐 우리나라 내에서는 유디티가 가장 장비가 좋다고 자부할 수 있을 만큼 많이 좋아졌어요. 왜냐하면 계속 파병을 나고 실전을 뛰어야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지원해주고 발전이 있었지. 다른 타 부대에서는 미군이 사격하는 걸 지금 처음 보는 것 같아. 유디티 대원들은 많이 봤을 거거든요. 예. 그래서 저렇게 약간 많이 기대했는데 실망이다 이런 말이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유디티 대원들은 그런 말을 전혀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알고 있는 거예요.
원래 못하는 거를?
아, <laughs> 못한다고 하면 안 되지. 못한다는 건 아니고 그냥 뭐 우리하고 다 비슷하게 같은 사람이다. 그 네비실이 얘기했잖아. 뭐 총 쏘는 게 별걸 있냐. 다 거기서 거기지. 어? 나 이렇게 얘기했잖아. 진짜 그, 그런 거거든요. 뭐 미군이라고 특별하게 뭐 완벽하게 쏘고 뭐 이런 건 아니니까. 또 예상대로 그 최강대원 선발전을 하는데 저는 이제 여기서는 유디티의 김경백 상사가 그 피지컬 백 나와가지고 처음에 그냥 본 미션도 아니고 예비 미션이었던 매달리기에서 너무 거기서 힘을 다 빼는 바람에 심지어 부상 입을 정도로 해가지고 본 라운드에서는 아예 힘을 못 썼거든요. 저도 저하고 같이 근무했던 선배한테 들은 얘기인데 첫 번째 그 매달리기를 너무 오래 해가지고 팔에 힘이 아예 안 들어가고 마비가 왔대요. 그래서 본 미션 할 때는 아예 뭐 해보지도 못하고 탈락했거든요. 그때 경험을 약간 교훈 삼아가지고 이거 최강대원 선발전 진짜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최강대원 돼도 뭐 별다른 게 없어.
베네피디 때.
그러니까 베네핏이 <laughs> 이걸로 뭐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 탈락하는 게 아니니까 그때처럼 너무 여기서 힘을 안 썼으면 좋겠어요. 음.
김경배 팬입니까?
아니 그러니까 김경백 팬이 아니라 나는 유디티를 응원하는 입장이니까 또 같은 실수를 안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또 지금 보는데 칠공칠 대원의 홍보선 상사가 떨어졌어요. 탈락을 했어요. 근데 나머지 한 명이 너무 지금 물속에서 너무 오래 버티고 있어. 물 계속 먹고 있는 거로 지금. 인터뷰에서 자기가 물 먹으면서도 이제 계속 어떻게 할까 생각을 했다는데 당연히 안 되지.
저거 물 마셔도 되는 거야?
당연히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이, 그러니까 폐에 물이 찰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저거 막, 막, 뭐, 음,
그냥 이거 진짜 아무것도 아닌 거니까 그냥 이 칠공칠 대원도 그냥 빨리 그냥 포기하는 게 나은 것 같고, 예.
너무 안타깝다.
계속 이렇게 물에, 물 속에 있으면은 심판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런 분들이 그냥 딱 멈추게 해야 될 것 같아. 물 속에 너무 오래 있네. 얼굴이, 얼굴이 물에 처박혀 있는데 거기서 뭐 상대방 보고 가만히 있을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심판이 딱 여기서는 좀 정지를 시켜줬으면 좋겠는데, 아, 물속에 너무 오래 했어요.
음,
약간 좀 부상이 우려될 정도로. 네, 아무튼 오늘은 이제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해야겠네요. 네.
자, 오늘 보셨는데 유디티 사인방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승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잘, 뭐, 다 모르는 사람들이어가지고 <laughs> 잘 몰라요. 근데 어, 지금 여기서 사격을 받고 그리고 참호격투를 잠깐 봤는데 여기 온 분들이 다들 엄청 준비하고 왔네.
그래도 보니까 보니까
그러니까 몸, 어, 몸을 보니까 다들
다 다른 부대들은 아니 몸은 일부러 너무 만들고 온 것 같아.
굉장히 오기 전에 체력 관리를 엄청나게 한 것 같아요. 식단도 하고. 그래서 지금 보면 다들 지방이 정말 없고 다들 빼쭉 말랐어. 정중현도 빼쭉 말랐고 홍범성도 그냥 빼쭉 말랐고 이동규도 완전 빼쭉 말랐고.
응.
그러니까 다들 오기 전에 체력 훈련을 엄청나게 한 것 같아. 근데 나 또 저는 또 체력, 정신력 이런 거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어가지고 <laughs>
뭐가 중요합니까?
머리가 중요하죠, 머리가. 아무튼 다들 준비를 철저하게 해온 것 같아. 그래서 우승하기에는 좀 쉽지 않겠다, 좀 그런 생각이 들고, 굳이 우승 후보를 뽑으라면 칠공칠하고 에이치아이디, 그 다음에 유디티. 아, 일단 사격에서 이 세 부대가 좀 안정적이었다. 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세 부대가 조금 가능성이 있지 않나.
미군 부대는요?
미군은, 미군은 당연히 뭐 미군은 <laughs> 미군은 제외하겠습니다. 미군에 <laughs> 대해서는 어떻게 제가 왈가왈부 잘 모르겠어요, 미군은. 근데 미군이 이런 서바이벌이나 우리나라에서 하는 이런 거에 적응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응? 또 우리나라는 또 분명 또 타임 어택으로 뭐 어쩌고저쩌고 빨리 뛰고 이런 걸 할 텐데 그런 것도 적응하기도 쉽지 않을 거고, 제가 강철부대 할 때마다 늘 아쉬움을 남는 건데 제작진에서 작전을 다 짜서 줘요.
진짜?
아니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서 어디 가서 뭐 하고 뭐 하고 이렇게 다 짜잖아.
응, 응, 응.
근데 그게 아니고 그냥 그러니까 어떤 미션을 완료해야 되는지만 주고 그 팀들이 각각 작전을 짜야 되는 거거든.
그 재밌겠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이제 뭔가를 알 수 있는데 여기서는 제작진이 다 준단 말이야. 몇 층으로 가서 누구 구해오고 어디 가서 뭐 열쇠 받아오고 어떻게 해서 이 더미 구해서 목표 지점까지 누가 빨리 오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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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맞네.
그렇잖아. 지금까지 다 그런 식으로 했거든. 그러니까 이게 그냥 달리기 시합인 거야. 그러니까 각 팀한테 이번 미션은 누구 구출해오는 거다. 그리고 그냥 뭐 지도 주고 알아서 작전 짜라. 약간 좀 이렇게 해야 각 팀마다의 어떤 차별성을 보일 수 있을 텐데
어, 어, 이번에 그런 거 했으면 좋겠다.
<laughs> 그냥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미군이 <laughs> 적응할 수 있는지 <laughs> 저는 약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 뭐냐 이게 우리가 무슨 꼭두각시 <laughs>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미군은 좀 제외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재밌겠다. 약간 의욕을 떨어뜨리게 할 수도 있겠다. 어, 맞아, 맞아. 음.
하다가 중간에 스스로 나갈 수도 있어요. <laughs> 네, 아무튼 재밌게 봤는데 네, 다음 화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추석인데 만나나요?
<laughs> 추석 추석 때문에 못할 수도 있어요.
올려주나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